형사사건 진행하다 보면 반성문을 꼭 넣어야 되는지 그걸 물어보는 의뢰인들이 많이 있거든. 근데 내 생각에는 결론은 넣는 게 좋다고 본다. 그리고 넣을 거면 제대로 넣는 게 좋다고 봐. 그 제대로 넣지 않을 바에나 반성문을 차라리 아예 안 넣는 게 나을 수도 있어. 그래서 반성문을 제대로 넣는 게 중요한데, 근데 반성문 내용을 보면 무조건 잘못했습니다라고 하거나 또는 반성하고 있습니다라는 그런 뻔한 말을 많이 남발하는 게 그렇게 좋은 건 아닌 것 같아. 중요한 건 내 범행, 내 잘못이 피해자에게 끼친 영향이 어떻는지, 그리고 그게 사회에 끼친 영향이 얼마나 부정적이었는지를, 내가 뭘 어떻게 그걸 잘못했는지를 그걸 제대로 내가 인지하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게 그게 중요한 것 같아. 그리고 피해 입은 피해자 입장을 제대로 내가 이해하고 있는지, 피해자에게 진심으로 미안하게 생각하고 있는지가 그게 드러나는 게 좋아. 그리고 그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다시는 재범하지 않겠다는 그런 의지가 반성문에 들어가도록 하는 게 좋아. 근데 이런 반성문들이 있거든. 반성문이라고 적어놓고서는 반성이 아니라 주로 하소연만 늘어놓는 그런 반성문은 절대로 좋은 반성문이 아니야. 반성문이라고 돼 있는데 그걸 자세히 읽어보면 말은 잘못했다고 하지만 결국은 책임을 회피하는 그런 변명처럼 읽히는 그런 반성문이 많이 있거든. 잘못의 원인을 타인이나 외부로 돌리는 듯 읽히는 그런 반성문은 최악이다.